안녕하세요. makeup artist 함경식입니다. 저희 매드피치 제품이 일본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엔 색조 라인을 새로 런칭을 하였습니다. Plump, Gloss, Smooth Fit 총 세 가지 라인을 런칭을 했는데요. 먼저 Smooth Fit 라인 같은 경우는 입술에 굉장히 녹듯이 발색이 되면서 굉장히 높은 발색력과 오랜 지속력을 자랑하는 제품이고요. 동양인들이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neutral 계열의 컬러를 총 다섯 가지 컬러를 선정했습니다. 이제 glow 타입인데요. 바로 물먹 라인입니다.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탕후루 lip 같이 굉장히 촉촉하고 수분감 있는 그런 lip으로 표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lip 제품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lip plump를 가장 먼저 발라주는데요. 아무것도 없는 lip에 이 plump 제품을 발라주시게 되면 자연스러운 lip의 plumping 효과와 더불어서 입술에 혈색을 살짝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plump를 좀 듬뿍 발라줍니다. 자극은 굉장히 줄이면서 입술을 굉장히 예쁘게 plumping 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Smooth Fit 일 번 컬러를 이용해서 안쪽부터 시작해서 그라데이션 시켜주면 예쁩니다. Plump를 발라놓은 상태에서 Smooth Fit이 올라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잘 표현이 되거든요. 저희 Glow Fit Mood Gloss 일 번 컬러를 이렇게 색감 얹어주게 되면 정말 자연스러운 그런 탕후루 lip, 요즘 유행하는 물먹 lip으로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면봉이나 동그란 브러쉬를 이용해서 입술 라인을 가볍게만 정리를 해주시면 생기 있는 물먹 lip으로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매드피치 제품 이용해서 예쁜 메이크업, 색조 메이크업 한번 해보세요. 안녕!